많이 연동을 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 뭐 흔히 부동산 시장은 사이클이 있다고 말을 하잖아요.
네네.
그 수석님 보시기에는 이 사이클이 있다면 이번에 시장은 주로 이렇게 몇 년 주기로 순환한다고 보세요?
그게 공식처럼 이렇게 막 돌아가면 좋겠는데 그 생각같이 쉽- 예전처럼 이렇게 딱 측정하기가 쉽지 않을 것 같아요.
네. 어.
왜냐면 사이클을 돌면 뭐합니까? 중간에서 외부에서 알 수 없는 러시아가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나죠. 또 어떤 무슨 뭐 예를 들어서 뭐 어느 어디에서 뭐 석유가 뭐 난리 났다 이런 말 나오거나 중간중간에 이벤트적인 그런 뭐 위협 요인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과거처럼 이렇게 순조롭게 사이클대로 흘러가지는 않을 것 같고요.
음.
근데 이제 전반적으로 우리가 교과서적으로 얘기하면 부동산은 주식시장하고 많이 비교하잖아요.
네.
그래서 부동산은 후행시장이고 주식은 선행시장이라서 부동산 주기가 한참 뭐 길죠. 그래가지고 뭐 십오 년이니 뭐 교과서는 이십 년도 나오는데 그게 이제 십 년이라는 말이 나오다가 십 년 주기도 아니고 오 년 주기란 말도 나와요. 이게 오 년은 이제 대통령 선거가 오 년마다 있잖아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정책이 많이 오 년마다 바뀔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오 년 주기라는 건 말은 나오는데 과연 이게 주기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지금 뭐 우리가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을 예견한 사람은 없었을 거예요.
음. 그렇죠.
있었으면 다 어마어마하게 돈을 벌었겠죠.
<laughs> 예.
그런 것들이 지금 어떻게 나올지도 모르는 세상이에요. 너무 세, 전 세계가 지금은 뭐 이렇게 뭐 하나로 움직이는 게 아니라 각 자국의 이익 중심 움직이고 각자의 그런 어떻게 보면은 활동력이 더 중요시되는 시대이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예요. 특히 강대국 간의 어떤 마찰이라든지. 그래서 지금 분위기는 뭐 우리나라가 아무리 뭐 경제적 안정화돼도 글로벌적 위협 요인이 오면은 결국 우리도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고, 특히 우리나라 같이 무슨 뭐 자급자족의 나라보다는 어떻게 수출입으로 먹고 살아가는 나라이기 때문에.
그렇죠. 네. 의존도가 심한 나라니까.
그렇죠. 그러면 대외 의존도로 해야 되는데 더 영향을 많이 받겠죠.
네.
그래서 주기라는 게 과거부터 이제 교과서적으로 얘기하기는 어렵다. 근데 이제 주기가 과거보다는 십오 년 주기, 십 년 주기, 오 년 주기 좀 빨라지고 있는 것 같긴 하다.
음.
이거는 뭐, 예, 이거는 뭐 여러 가지 뭐 정보화 사회가 영향을 미치는 건지 아니면 사람들이 이제 학습 효과가 엄청 빨라진 건지 그런 것들이 좀 빨라지고 있는 것 같다.
아, 사이클의 주기가 빨라진다.
이런 느낌이 듭니다.
네. 그러면 그 사이클을 말씀을 해주셨는데 부동산은 무조건 장기적으로는 우상향한다. 이 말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거는 이제 보통 시장에서는 그렇게 얘기를 많이 해요. 왜 하냐면 그런 얘기를 많이 하냐면 단순하게 생각해 보자고요. 그냥 부동산이라는 것도 하나의 재화이고, 그리고 거기에는 그 완성된 재화를 만들기 위해서는 원자재와 인건비 <laughs> 들어갑니다.
음.
근데 이게 꺾이지는 않거든요, 보통은.
그렇죠. 네.
예, 인건비든 뭐든 우리가 계속 전반적으로 이제 올라가는 추이이기 때문에 뭐 새 아파트 치고 가격이 떨어지게 새 아파트 분양하는 경우는 거의 못 봤을 거예요.
음.
얼마나 그게 이제 뭐 정부의 방향과 여러 가지 때문에 분양가 상한 이런 적용 때문에 낮춘 건 있어도 정상적인 거는 대부분 올라가게 돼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은 이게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부동산 가격이 뭐 물가 인플레이션만큼 이상은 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은 하는 게 보통 이쪽 세계에서 그렇게 많이 말을 하죠.
네.
예.
근데 이게 항상 이제 그거는 아니다라고 말씀하신 분들의 근거로는 그 항상 일본 부동산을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 그러니까 아, 일본 부동산 얘기 이제 너무 지겨워요. 진짜 너무 많이 들어서. 그 얘기는 과거에 뭐 이십 년 전에도 저는 그때 건설회사 다닐 때도 예전에 건설 면접 봤을 때 그 담당 임원이 아, 우리나라 큰일 났다.
네.
이천 초반에 일본 부동산 따라가는데 그러면 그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 면접 질문이었어, 저한테. 그래서 저는 아, 일본 부동산 한국은 다르다. 여러 가지 성향 중에 뭐 그런 얘기를 하나하나 이제 얘기하면서 했었는데 결국 일본 부동산하고 다르게 갔잖아요, 우리가.
음. 네.
근데 일본 부동산 얘기 나오는 거는 결국은 그 하락론 내지는 어떻게 보면은 부동산 시장 침체 얘기할 때 반드시 나와요.
네. 네네.
왜냐면 그게 비교하기 이게 갖다 들이대기가 제일 좋지 않습니까? 그래서 일본 부동산 얘기를 하는데 좀 뭐 여러 가지 이유 뭐 디테일한 것부터서 뭐 국가적인 뭐 여러 가지 정책 방향, 그 다음에 일본 부동산에는 우리와 다른 여러 가지 성향, 국민들에 대한 성향, 그다음에 뭐 여러 가지 얘기가 나오잖아요, 항상. 그런 차이점들이 있어요.
네네. 네.
근데 뭐 다른 걸 다 떠나서 일본 부동산처럼 간다는 얘기는 항상 나왔다.
음.
침체기 있다만 나오는 건 단골 소재거든.
아, 침체기 때문에 나왔지만, 네.
그렇죠. 안 나온 적은 없잖아요. 근데 실제로 일본 부동산처럼 우리가 장기 침체로 가지는 않았어요.
음.
이게 뭐 저도 뭐 다른 건 모르겠지만 굳이 그거를 뭐 이렇게 일본 부동산처럼 장기 침체를 갈 거라고 뭐 기원하는 것도 아니고 <laughs> 굳이 그럴 필요는 없지 않을까.
네.
예, 시장이 잘 회복되고 경기가 같이 살면서 하면 그렇게 갈 수가 없잖아요.
네. 그 아까 수석님께서도 말씀을 해주셨지만 정부가 올 초에 이제 뭐 굉장한 완화책을 내놨습니다.
네.
뭐 중도금 대출 규제도 폐지를 했고 뭐 분양가 상한제도 폐지를 했는데 수석님은 이 대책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평가하세요?
네. 그러니까 연초에 우리가 워낙 큰 대책을 내놨지 않습니까? 이걸 내놓은 이유가 뭐 일견 뭐 우리가 잘 아시다시피 뭐 둔촌주공 때문에 그랬다 해서 둔촌주공 일병 구하기라는 말도 나오고, 근데 그럴 수밖에 없었던 게 둔촌주공이 그것만의 문제가 아닐 수도 있기 때문에.
음.
왜냐면 어 이게 뭐 만 이천육백 세대인가? 이게 사상 최대 규모의 그 어 재건축 단지에다가 여기에 유수의 대형, 초대형 건설사들이 다 들어가 있는데 이거 잘못되면은 진짜 뭐 엄청나게 국가적으로는 심각한 사태가 나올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나름대로 정부에서도 여기에 대해서 어쨌든 간에 걱정을 많이 하겠죠. 부동산 경착륙이라는 말이 나오면 안 되니까.
네.
그래서 연착륙을 유도하기 위한 방편으로 그걸 뭐 어떻게 보면 사실상 규제는 규제는 거의 다 풀었죠. 상징적으로 이제 강남 삼 구하고 용산구 남겨놨지만 그거 말고는 지금 전국 어디에도 없잖아요. 이제 그런 얘기는 이제 아까 얘기했듯이 어, 지금 당장은 아니더라도 이게 시장이 좀 뭔가 이렇게 금리가 안정되고 시장이 좀 살아나려는 분위기에서는 그때 이제 이 효과가 좀 많이 발휘되겠죠.
음.
지금 시장이 아직은 좀 얼어 있고 좀 하다 보니까 뭐 일부 그런 둔촌주공의 일부 긍정적 영향 내지는 어떤 그런 호재거리는 된 건 맞지만 시장 전반적으로 다 호재는 아니지만 이게 뭐 경기가 살아나는 징조가 보이고 부동산 시장도 뭔가 기대감이 생기면은 그때는 이제 이런 호재성이 이제 확 달아오르는데 지피 이제 하나의 어떻게 보면 어 불씨가 돼가지고 커질 수 있는데 정부에서 이제 어떻게 이제 나올지는 모르겠습니다.
네. 네. 음. 네.
이제 뭐 또 이제 달아오르면 또 바로 끌려고 할지 이거 모르겠습니다. 항상 이게 우리나라는 이게 냉탕 온탕이 왔다 갔다 한다는, 그래서 제가 아까 오 년 주기 얘기도 한 그런 거거든요.
음. 네.
달아오르면 또 눌러야 되고 누르면 또 달아 끌어올려야 되고 이런 것들이 이제 부동산 정책을 하기가 좀 어렵다 내지는 전 국민 관심사다 이런 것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지금에 있는 이런 대책이 우리가 정부에서 말한 이런 대책이 연초부터 나왔던 이 대책은 하나의 그쪽의 시장을 좀 이렇게 연착륙하겠다는 의지를 좀 보여준 신호탄? 그 정도로 보이고 이게 실제적으로 서서히 영향을 좀 미칠 것 같습니다.
그래도 긍정적으로 평가를 하시네요.
네, 저는 긍정적으로 봅니다. 아니 그러면 뭐 죽, 죽으라고 죽고 있는데 거기다가 <laughs> 거기다가 우리가 뭐 더 죽으라고 할 수는 없잖아요.
그렇죠. 네네.
뭐 일단 위험한 건 살리고 봐야죠.
음.
그런 생각입니다.
알겠습니다. 근데 이제 뭐 사실 어쨌든 간에 보수 정권이 또 출범을 했고 네. 특히 부동산 정책에서 이제 많은 사람들의 기대를 안고 출범한 정부다 보니까 네. 이게 부동산 관련 세제에도 변화가 있지 않을까라고 기대를 한 사람들이 많은데 그거는 향후 좀 나올 가능성이 좀 크다고 보실까요?
그렇죠. 어, 세제는 지금 뭐 이번 대책에서도 세제에 대한 거는 직접적으로 많이 언급 안 했으나 그 내용상 보면은 다 그런 내용들이 거기 곳곳에 들어가 있거든요.
네.
근데 이게 뭐냐면은 지금 경기가 워낙 안 좋을 가능성이 지금 크고, 그 다음에 부동산 시장은 뭐 침체고 완전히. 그런데 여기다 대해서 세금까지 늘린다면은 이건 뭐 진짜 죽고 싶은데 죽으라고 하는 소리와 똑같다 보니 정부에서도 지금 어 이거는 좀 심각하다 이래서 지금 세제에 대한 완화 정책을 내놓고 또 이제 그런 걸 계속 지속적으로 발표하고 있잖아요.
네. 네네.
그런데 이제 다만 이제 이런 것들은 대통령이 할 수 있는 시행령으로 할 수 있는 게 있고, 반대로 이제 기본적인 세법을 바꿔야 되는 것들이 많아요. 그런 것들은 이제 여야의 합치해서 뭐 국회에서 통과돼야 되는 문제는 있죠. 그래서 그런 것들은 뭐 좀 더 지켜봐야 될 사항이고요.
그렇죠.
다만 이제 또 어떻게 보면은 <laughs> 내년에 또 총선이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그러면 또 분위기가 조금 좀 완화가 방향으로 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은 좀 듭니다.
네. 아까 수석님 처음에 소개해 주셨던 것처럼 주로 고액자산가들을 많이 상대를 해오셨는데 지금 부자들이 노리는 특-, 특별한 뭐 부동산 유형이 있을까요?
네. 네. 부자들이라고 말한, 뭐 그렇죠. 우리가 부자들이라고 하는데 우리가 자산가들이라고도 하고요.
네.
같은 말인데, 일단은 그분들은 기본적으로는 뭐 내 집 마련을 고민하지는 않을 거 아닙니까?
그렇죠. 예.
예, 내 집 마련이 아니라 좋은 집에 이제 생활, 본인의 이제 편의를 위해서 고민을 하겠죠.
음.
그 다음에 이제 집을 굳이 고민한다면 이제 뭐 자녀에 대한 지원, 뭐 증여 문제 이런 것들을 연관시켜서 집을, 집 사는 걸 고민하거나 하시고, 약간 좀 다른 문제인데요.
네. 네.
어떻게 하면 좋은 환경에서 좋은 집을 하지, 뭐 이게 아 이게 집값이 얼마 올라야 이런 지역, 그런 생각은 좀 덜 하겠죠. 그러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그런 자산가라는 그 우리가 말하는 부자들은 여전히 빌딩 시장, 뭐 작게는 꼬마 빌딩서부터 크게는 오피스 빌딩까지 이쪽 시장에 항상 관심이 많아요.
음. 네.
그거는 항상 그렇습니다.
근데 그 오피스 빌딩 시장도 작년에 굉장히 좀 타격을 받지 않았었나요?
안 그래요.
안 그런가요?
이 시장이 좀 독특해가지고 생각하지 가격이 안 내립니다.
어,
우리가 지금 뭐 강남에서 그 가격이 내렸다는 얘기를 아마 듣기 쉽지, 쉽지 않을 거예요.
어, 아, 그러니까 아파트랑 완전히 다른.
임대료는 떨어졌어요.
네.
임대료는 당연히 경기가 안 좋고 하다 보니까 임차인이 이탈하거나 아니면 임대료를 낮춰서 달라고 이러니까 또 이게 맞추다 보면 떨어질 수 있어요. 근데 가격은 더 올려요. 그런 시장이 많아요. 이 강남이나 이제 서울의 주요 중심부에 있는 빌딩 시장은. 그럼 지금 뭐 간혹가다 이제 아 무슨 소리냐, 빌딩도 많이 떨어졌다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는 수도권 외곽, 지방권 이쪽에 대한 거런데, 전통적으로 서울의 주요 거점들, 우리가 말하는 뭐 마용성이니 마포용산 뭐 이런 성동, 그다음에 강남 사 구, 강동까지 하면 강남 삼 구, 그다음에 뭐 여의도 주요권에 있는 이런 지역들은 수요가 개인적인 자산가도 있지만 법인의 자산가들도 또 많, 법인도 많이 오니까 항상 있고요.
아, 네. 그렇죠.
이게 이제 다른 우리가 뭐 아파트하고 같이 논의하기가 어려운 게, 아파트 같은 거는 시장이 안 좋으면은 재건축의 용적률을 뭐 두 배, 세 배 올려서 올리거나 아니면 택지 하나 개발해가지고 쫙 올리면 되는데, 이 시장은 어떻게 그렇게 합니까?
네. 음, 그렇죠.
이 시장은 그렇게 할 수가 없잖아요. 이게 뭐 <laughs> 내가 마음대로 뭐 이렇게 어느 정부에도 이 시장을 건드리긴 쉽지 않거든요. 건드리는 게 아니라 할 수 방법이 없어요.
네.
빌딩을 뭐 강제로 뭐 무너뜨리고 있다 뭐, 뭐 똑같은 빌딩 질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이런 시장에서는 어 공급이 상대적으로 확장적으로 늘어나기가 어렵고, 수요는 근데 자산가들이 우리가 뭐 아, 들었다시피 뭐 많은 연예인들이 누, 뭐 제가 방송에 다른 말 안 해도 빌딩 얘기하잖아요.
네. 아, 그렇죠.
빌딩 투자 잘했다고 막 이렇게요.
네.
자산가로 거듭나고 그런 분위기가 결국은 일반인 개인도 연예인도 빌딩으로 자산을 최종적으로 집중하고 있고, 그다음에 기업에 있는 법인들도 그렇고, 또 법인의 주식을 대주주 지분을 매각한 사람도 빌딩으로 매입을 두고, 이 시장이 그러다 보니까 공급에 비해서는 이 수요가 훨씬 늘어나는 게 더 빠른 시장이죠.
아, 그러니까 지금 같은 시장 분위기에서도 자산가분들은 계속.
그렇죠, 그렇죠. 예, 계속. 다만 가격이 지금은 이제 금리가 워낙 상대적으로 좀 올랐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레버리지라고 해서 대출을 활용해서 투자해야 되는데 그게 좀 부담이 되니까 그런 부분에서는 조금 재보는 건 있어요. 그러니까 거래량은 좀 줄었어요, 이 시장도.
음, 네.
근데 가격이 내리진 않아요. 특히 우리가 말하는 아까 말했던 서울 주요하고 강남권은 가격 내렸다 이런 말은 거의 없어요.
아, 네. 그게 아파트 시장과 가장 큰 차이겠네요.
큰 차이죠.
네.
아파트 시장은 우리가 반드시 거기가 아니어도 인접 대체 장소가 있고 또 대체하더라도 그 재건축을 통해서 많이 올릴 수도 있고 방법이 이제 확보할 방법이 많은데 이 시장은 좀 그게 좀 달라요.
음.
이 시장은 그렇게 하는 시장도 아니고, 그래서 전통적으로 빌딩을 가지고 있는 분들은 임대 수익도 하지만 자산가치 상승을 노리고 하는 경우가 훨씬 더 많아요.
그럼 아까 이제 증여 이런 말씀도 해주셨는데 제가 그 갑자기 이제 궁금해서 드린 질문인데 자산가분들도 이제 분명히 자녀들한테 자녀들이 집 살 때나 뭐 하다못해 뭐 전세금이라도 지원을 해주고 싶을 텐데 요즘 워낙 또 이제 현미경처럼 들여다보니까 굉장히 부담이 있잖아요.
그렇죠. 네.
그런 분들은 그러면 어떻게 그걸 하세요?
아니, 세금은 어차피 내야죠.
네, 네,
증여를 내는데 그게 아까 중요한 얘기가 거기에 뭐냐면 포인트가 증여를 하는 목적은 절세를 목적으로 증여하는 경우 대부분이에요.
네,
그러니까는 어떻게 보면 지금은 세금을 내지만 앞으로 이 자산 가치를 증여한 자산 가치가 더 커져 버릴 가능성이 있는 시장이 바로 이쪽에 빌딩 시장이라고 봐서 꼬마 빌딩서부터 해서 대형 빌딩까지 이게 더 많은 사람들이 자산가들이 집중하는 거고, 그 다음에 처음서부터 그거를 다 하니까 거기 대출을 섞어가지고 하면은 건물 가치는 대출하고 상관없이 올라갈 거 아니에요.
네.
근데 이제 대출은 어쨌든 간에 거기 건물에 나온 임대료로 커버가 어느 정도 되고, 이런 것들 때문에 상대적으로 자녀들을 거기다가 보통 이렇게 많이 넣어놓죠. 뭐 지분으로 하면은 부모가 더 뭐 사 대 사 대 하면 자녀 둘이면 일 대 일 이렇게 해서 열이라면 총 총합이 열이라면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넣어놓고 대출을 많이 활용하고 이러면 실제적으로 자녀한테 증여세를 낼 만한 그런 증여의 금액은 낮잖아요. 근데 이게 상대적으로 가격이 보통 올라온다고 했잖아요. 그러면은 내가 하는 것도 가격 효과가 상승 효과가 나오니까 증여할 때 빌딩을 많이 선호하죠.
아, 그러니까 단순히 상속세보다 증여세가 싸기 때문이 아니라,
아, 그것도 아니고 자산가치 상승을 노리는 거죠.
네.
장기적으로.
아, 이게 좀 다른 얘기네요, 정말.
네.
알겠습니다.